안녕하십니까, 스마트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충남 청양군 목면 본의리에 위치해 있는 청정지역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산으로 둘러싸인 포근하고 아늑한 곳이고요. 매물 옆으로 실개천이 흐르고 있는 곳입니다. 집을 짓고 살기에 좋은 곳으로 진입로 등 건축허가 문제가 전혀 없는 매물입니다. 집을 지을 수 있는 공간, 텃밭 공간, 얕은 임야 부분도 포함되어 있어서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경계 살펴보겠습니다. 대략적인 경계는 화면에 표시된 빨간색 테두리 선을 참고해 주시고요. 진입은 이쪽 방향으로 가능합니다. 너비 삼 미터 정도 되는 시멘트 포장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표시된 선을 경계로 생산관리지역과 농림지역으로 구분이 되어집니다. 생산관리지역의 면적은 약 구십삼 평 정도 되고요. 농림지역의 면적은 약 칠백칠 평입니다. 매물 주변을 보시면 접해 있는 도로 맞은편으로 실개천도 지나가고 있고요. 인근에는 축사나 고압선이 없어서 깨끗한 청정지역입니다. 매물 위치에서는 전혀 보이지도 않고 거리가 상당히 떨어진 곳에 가족묘를 쓴 곳이 있다는 점을 짚어드리고요. 이쪽 방향으로 약 이백오십 미터 정도 내려가시면 이 차선 도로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건축 허가가 현재 나 있기 때문에 집을 짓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토지이고요. 향을 짚어드리면 이쪽 방향이 남쪽으로 정남향의 토지입니다. 매물 맞은편에 유량이 많지는 않지만 실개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매물 남쪽 방향에서 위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보이는 것처럼 매물 인근에 전봇대가 위치해 있고요. 표시된 점선이 매물의 아래쪽 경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토지의 높이가 더 높기 때문에 성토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완만한 경사의 오르막이지만 토지 자체는 평평한 평지처럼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턱을 기준으로 위쪽 고랑과 아래쪽 고랑으로 나뉘어지는데요. 아래쪽 고랑은 약 이백오십 평 정도 되는 공간으로 텃밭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쪽 고랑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위쪽 고랑은 현재 주택 건축 허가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집을 지으실 때 진입로 문제나 건축 허가 문제가 전혀 없는 매물입니다. 지대가 높은 편이고 앞이 확 트여 있어서 집을 짓고 살기에 아주 좋은 곳입니다. 매물 북쪽 방향에서 아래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래에 보이는 것처럼 배수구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오늘 매물은 상수도가 매물 바로 앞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전기와 수도 모두 해결이 되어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토지는 매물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토지고요. 뒤쪽에 표시된 임야는 매물에 포함이 된 토지입니다. 얕은 임야로 되어 있어서 가족 묘자리로 활용할 수도 있겠고 약초 재배나 유시수를 재배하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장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항공 영상을 보시면서 매물 설명 이어나가겠습니다. 매물의 면적은 팔백 평입니다. 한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집을 지을 수 있는 위쪽 고랑은 약 백육십 평 정도 되고요. 텃밭을 가꾸시면 좋을 아래쪽 고랑은 약 이백이십오 평 정도 됩니다. 나머지 면적은 얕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매물 위치에서 이 차선 도로까지는 약 이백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도로 폭이 삼 미터를 약간 넘기 때문에 차량 진출입은 수월하게 가능합니다. 매물 위쪽으로 약간 올라가시면 차를 돌릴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위치해 있습니다. 매물이 위치해 있는 곳은 청양군 목면이지만 정산면 소재지가 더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정산면 소재지까지는 약 칠 분 거리입니다. 정산면은 면 소재지이지만 고등학교도 있는 제법 규모가 있는 마을입니다. 정산면 소재지에는 애경화학을 중심으로 하는 정산 농공단지가 위치해 있고요. 오일장이 열리는 전통시장과 정산터미널도 위치해 있습니다. 매물 위치에서 약 칠 분 거리에 위치한 정산면 소재지로 나가시면 웬만한 편의시설을 불편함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청양 시내까지는 약 십오 분 정도 거리이고요. 고속도로 이용 시 청양 아이씨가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서공주 아이씨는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접도시인 세종시에서 오실 경우 약 삼십 분 정도가 걸리고요. 대전 유성에서는 약 사십오 분 거리입니다. 매물의 지목은 임야이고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와 농림지역이 혼재해 있습니다. 생산관리지역의 면적은 약 구십삼 평 정도가 되고 나머지 면적이 농림지역입니다. 생산관리지역에 해당하는 위쪽 토지 부분에 현재 건축 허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집을 지으실 때 진입로 문제나 건축 허가 문제 등 전혀 걱정이 없는 매물입니다. 지대가 높고 평평해서 따로 성토하실 필요가 없고요. 전방에 막혀있는 장애물 없이 시야가 확 트여 있습니다. 도로 맞은편에는 깨끗한 실개천이 흐르고 있고 축사도 없어서 공기도 깨끗한 청정지역입니다. 주변에 인가가 없기 때문에 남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한적하고 조용하게 지낼 수 있는 곳입니다. 매물에 포함된 약 사백십오 평 정도의 임야도 있기 때문에 가족 묘자리나 약초 재배, 과일나무 식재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매물의 매매 가격은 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평당 가격으로 약 십오만 원입니다. 오늘은 산속 한적하고 조용한 곳에 위치한 공기 깨끗한 청정지역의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매물 설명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공주 청양, 부여, 세종 지역에 매물 접수를 항상 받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새로 업데이트되는 영상을 확인하시려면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안 하신 분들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매물을 계속해서 열심히 소개해드리고 빠르고 확실한 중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스마트 부동산이었습니다.